왜요?
장기요.
한번 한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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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쌤 잠깐만요. 좀 천천히 합시다.
아니, 아니요.
<laughs> 잠깐만요, 좀 천천히.
네.
자, 일 번. 자, 써보세요. A가 아니라 B. 영어로 써보세요. A가 아니라 B. 일 번. 됐죠?
잠깐만요.
아,
아니 잠깐만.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 번.
아 잠깐만요.
아니, 잠시만요.
이 새끼 씨.
지금 뭐라고요?
A가 아니라 B. 이 번. A뿐만 아니라 B도 두 개 써보세요. A뿐만 아니라 B도.
잠깐만요.
닥쳐 씨. 송다혜, 너 씨 왜 빠졌어 월요일날?
네?
어, 나 아팠는데요.
화요일날 어디가 아팠어?
아팠는데요.
어.
너 나가. 창문 밖으로 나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닥쳐. 삼 번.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 진짜 잠깐만 진짜 잠깐만.
아, 이 새끼들 왜 이래?
아, 진짜 너무 웃겨.
내가 얘, 아니 좀 이따 얘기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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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요. 들어가 들어가세요.
아니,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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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내
잠시만요.
빨리요, 빨리, 빨리.
귀를 어디다 놨어 지금.
Faster, faster, faster. Quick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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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ly.
아, 쌤!
자, 삼 번.
알았어요.
quickly.
A, B 둘 다.
Quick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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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ly.
사 번. Either A or B 뜻 써보세요. Either A or B 뜻 써보세요.
니, 니, 니요?
Either 이 새끼야.
아, 네.
귀 좀 파고 다녀.
네, 잠깐만요.
뭘 봐. 나가! 창문 밖으로!
아, 아니, 지금 깜짝이야.
아, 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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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내려주세요.
아, 이 새끼들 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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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다음 몇 번?
오 번이요.
Faster, faster, quickly, quickly.
자, A, B 둘 다 아닌.
갑자기 너.
그,
됐죠?
네, 됐어요.
아, 네.
자, 몇 번이야?
육 번.
육 번. 자, 한번 써보세요. 영어로 그대로 쓰시는 거야. He. 아, 미안. Either he.
잠시만요.
Either he요?
Either he or I.
잠시만요.
Either he or I가 주어 있을 때 뒤에 is를 쓸지 am을 쓸지 한번 써보세요.
네.
잠깐만요.
미친놈아.
아, 진짜 잠깐만요.
이걸 뭐. 자, 그 다음 몇 번?
칠 번.
칠 번. 자, 영어로 씁니다. She as well as I.
아, 잠깐만.
다음에 is를 쓸지 am을 쓸지 써보세요. 됐어, 바꿔.
아, 잠시만요.
얼른.
Not only A but also B는
바꿔, 조용히 해.
바꿔.
빨리.
민호?
망한 거.
바꿨어.
뭐라고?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다 해? 너 다 했냐?
이거 이거
아직 문제 풀고 있어? 그냥 문제만 풀어, 문제만.
아, 망했네.
이거 이거
해석 말고.
근데 이번엔 거기 아니지 않아?
Not A but 몇 번인데?
문제 풀라고요?
아니.
이번에
이거 이거 칠 번이 is고 이거 아니.
자, 알았어. 자, 보세요. 자, 일 번 뭡니까?
Not A but 에, not A but B.
일 번도 틀렸네.
Not A but B.
네.
이 번.
Not only A but also B.
그렇지. 또 B, B as well as A.
As well as B.
B, B가 앞으로 와야 돼.
B.
B as well as A. 그 다음 both A and
Both A and B.
음.
B. 그 다음
A A나 B 둘 중 하나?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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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영어
어?
A나 B 둘 중 하나. Neither A or
그
아, 아니
B였거든요.
이거 하나.
아, either A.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either either.
Either 아니야? 어, A, B 둘 중 하나 라는 뜻이야.
이거
쌤, 쌤, 그 A 또는 B 돼요?
괜찮아.
어, 어.
그 다음
Neither A nor B.
어, neither A nor B. 그 다음
Either he or I는 am.
am 써야 됩니다. am, I가 주어야 뒤에 있게. 그 다음
She as well as I는 is.
is 써야 됩니다. She가 주어야. 알겠죠?
나 한 개 틀렸지?
그려주세요.
와, 나 존나 잘했다, 나.
음.
어, 안 썼어.
네, 순서 까먹었어.
이야, 민호야.
쌤, 솔직히 무서웠어요.
예? 아니 나 이거 아니 여기는 이건데 A E가 예?
그래도 그래도 희망이 보인다. 조금만 더 하자. 알았죠?
네.
공부 좀 더 해야 돼. 이거 오 분이면 돼, 오 분이면.
이게 맞고 이게 틀린 거지.
네.
오케이?
이게 맞고 이게 틀렸는데 B가 온다.
숙제 다 했어?
B as well as A.
잠시만요.
해석 안 했네.
네, 이거 야, A S U S B 있잖아요.
야, 백팔십일 쪽까지.
그거 왜 A 먼저 써서 B?
네?
여기 해석 안 했네.
B 먼저 써야 돼.
백팔십이 쪽? 일 쪽까지네.
예?
여기는 왜 해석 안 해?
책은 A 먼저인데. 그거 A 해석 나와 있었어.
그러네. B 먼저 써야 되네.
그거
근데 아까 이거 나한테 A 먼저 썼는데?
어디 나와 있어, 이 새끼야. 여기 해석이 안 나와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얘도 안 나와 있잖아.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없어도 있다. 아, 시험 본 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 이건 보여줘야 네.
어우, 좋았어. 오케이.
아니, 그, 아니.
너 지나면 결혼해.
예?
이 정도.
자, 합니다.
응?
채점 몇 쪽?
채점 백칠십팔 쪽, 백칠십팔 쪽.
어? 백칠십팔 쪽 펴주세요. 아, 오케이. 백칠십팔 쪽 펴니다. 됐죠? 준비됐죠? 자, 다시 복습. 여기 보세요. 자, 지, 지난번 복습 노트 몇 번부터 몇 번이야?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삼 번.
삼 번까지.
어, 일 번부터 삼 번 한 번 더 합니다. 됐죠? 자, 여기 보세요. Either A or B. 뜻 하나, 둘, 셋.
A,
A,
A
A나
B
B
A나 B
둘
둘 중
둘 중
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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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중에 누가 주어야? A가 주어야, B가 주어야?
B.
B.
무조건 B가 주어야. 알았죠? 너 은비 좋아하잖아.
네.
B가 주어야.
네.
옷을, 야, 옷을 두 개나 껴입었네.
아.
원래 끄임없이 나오잖아.
내가 어제 누구 지갑을 주웠거든.
누구, 아, 어디서 주우셨어요?
조용히 해, 네 얘기 아니야.
어디서 주우셨어요?
왜 이렇게. 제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열었더니 그 안에 명찰이 들어있는 거야.
김현지, 김현지.
그리고 그 뒤에 어떤 남자애의 사진과 함께 뒤에 하트가.
네? <laughs>
야, 그렇게 좋냐?
그러네.
어? 내가 그렇게 좋냐고.
걔 아직도 못 잊었어?
못 잊었어. 내 사진 이렇게 해놔.
아, 아, 저 태계양 못 잊었어요.
태길양?
장난 아니야.
맞나 이름 이름 태계양? 어, 맞다.
야, 그렇게 좋으면 말로 해. 내가 어?
천 원짜리 많이 주세요.
내가 뭐 다 바로 그냥 빠꾸.
만 원짜리 많이 사줘야지.
문수, 너 왜 빠졌어?
네? 저 그때 그 체육하다가 이제 이상한 걸 했는데 저
신상이에요, 신상이에요.
이상한 걸 했으면 치과를 가야 될 거냐?
이상한 걸 했는데 왜 치과를 가?
어이없어서 치과 가야겠다.
어이가 없으면 못 도... 근데 체육 시간에 왜 이상한 걸 했어?
그러니까 이제 무릎 보호대를 끼고 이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딱 서 있다가 이렇게 딱 무릎으로 이렇게 했는데
무릎 보호대를 끼고 엎드려 뻗쳐를 했어? 어. 브레이크 댄스 췄어?
네? 브레이크 댄스가
자, 합니다. 그 다음 나보세요. 자, A, B 둘 다 시작.
Both A.
Both A. 자, A뿐만 아니라 B도 시작. Not only
Not
Not only but also B.
A. 얘랑 같은 거 시작.
B as well as B as well as A.
자, 세 번 시작. B as well as A 시작.
B as well as A.
시작.
B as well as A.
그럼 영어로 해보세요. 그는 이다.
He is
바보뿐만 아니라 천재이다.
바보,
Stupid and
Stupid but also
바보,
As well as로 해봐. 시작. He is stupid as well as genius.
He is stupid as well as
Genius.
그쵸? He's stupid as well as genius. 되니? 진아는 사랑스럽기도 하고 He's lovely as well as miserable.
Miserable.
자, 일 번. But. 아, 나 이거 안 했다. 아, 이거 명령문 이건 너무 쉬워서 안 했는데 지난 시간에.
응?
사 번. 이거 해야 돼?
안 해도 돼요, 그럼.
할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할게, 할게, 할게.
아니, 안 해도 되는데.
한다고. 한다고, 이 새끼야.
새끼 아닌데.
그럼 새끼 너 엄마 뱃속에서 나왔어.
새끼.
엄마요?
어? 엄마? 저 왜 그래 진짜.
마마.
야, 근데 선생님이 최근에 어떤 얘기 들었는데 학폭 놀리잖아.
네.
그냥 그냥 얘들아 뭐 누가 이렇게 하, 때리거나 놀리잖아. 그럼 맞아 그냥. 진짜 그게 최고야 정말 진짜. 얘들아 대학 안 가고 싶어? 그걸 대학을 못 가더라고. 중학교 때부터 기록이 남는다.
쌍방.
쌍방이어도 그냥 쌍방 하지 마. 맞아 그냥. 욕하면 듣고 하, 너 학폭 이 얘기 한마디 하면 되잖아. 때려봐. 아하, 너 학폭. 이렇게 하자 하면 되잖아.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제발 제발 부탁이야. 대학을 못 가 진짜야. 어떻게? 중학교 때부터 기록이 남는데. 그리고 무슨 뭐 보니까 뭐 학, 학교에서 학폭이 끝나는 경우도 있고.
사 년 동안 기록인데요.
어? 사 년? 육 년, 육 년.
육 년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나는 그냥 그냥 아씨 너무 안타까운 사례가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쌤, 근데 제 지갑 어디 있었어요?
네 지갑? 학교에 찾아.
학교에 자주?
변태.
네? 아니 제 직업.
자, 명령문. 명령문 나온 명령문은 얘들아 반드시 동사 원형으로 쓰여, 쓰여야 됩니다.
네.
알았죠? 닥쳐. 시작. Shut up.
Shut up.
그죠? 그 다음에 and가 나오면 그러면이란 뜻이야. or이 나오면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않으면이란 뜻이야. 면이란 뜻인데 물론 동사도 되고 don't 동사도 돼. 오케이?
네.
알았죠? 자, 어, 얘 뒤에는 항상 긍정, 부정 대답.
긍정.
대부분 긍정이 나옵니다. 공부 열심히 해. 그러면 서울대 가. 학폭 저지르지 마. 오케이? 그러면
학교 못 가.
대학교가
대학교 갈 수 있어. 학폭 저지르지 마. 그렇지 않으면
대학교 못 가.
학교 가.
부정이 나옵니다. 얘는 긍정적인 얘기가 나와. 됐죠?
네.
알았죠? 그리고 주변에 뭐 아니 어쩌 나 나도 나 나 어릴 때 마 진짜 많았어. 진짜 많았는데 우리 어릴 때는 그런 게 없었어. 학폭 막 뭐 위원회 이런 거 없었는데
어,
그게 뭐 하면 낙인 찍힌다며. 맞아? 뭐 얘가 예를 들어서 학폭을 일으켰어.
어디에서?
그럼 애들이 막 제일 막 맞아 학폭 일으킨다 뭐 이런 다음에 이것도 잘못된 거 아니야?
왜요?
어? 왜?
아, 꼭 이랬으니까 피할 순 있죠.
아, 일으킨 애니까.
일으켰으니까 피할 순 있죠.
어. 근데 음, 자 반대로 얘기해보자. 반대로. 내가 뭘 잘못했어. 어? 근데 여기에다 이렇게 내가 잘못한 걸 이렇게 써놔. 절도 이렇게 써놔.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다 알아. 그거 돼, 안 돼?
그렇지 않아요?
그거 안 되지.
어차피 근데 티비 다 나오잖아요. 뉴, 뉴스 같은데 음, 그런 건 아니지만 뉴스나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티비? 절도한다고 티비 다 나와? 우리나라에 지금 그 뭐지? 범죄자가 만 육천 명 있다는데? 여기에 무슨 뭐, 뭐 너는 무슨 뭐, 뭐 스토커 이렇게 써놔? 그게 두 번, 그 예를 들어서 얘가 뭐 잘못했어. 그래서 얘한테 징계를 내렸잖아. 그럼 얘는 충분한 그 징계에 대한 대답해봐. 대가를 받았잖아. 맞잖아. 그럼 이 차 징계 아니야? 그것도 안 돼. 이거 안 돼. 그래서 무슨 뭐 학폭어 이, 일으켰, 얘가 일으켰어. 아, 쟤 이것도 안 돼. 그것도 이 차 가해야. 오케이? 너 일으켰어?
예?
어, 얼굴에 학폭이라 써있... 아니지? 새끼 얼굴에 미안해.
얘는 당할 것 같아.
당했어? 아니, 얘 당할 애는 아니야. 얘. 이렇게 생긴 애들은 안 당해. 이런 애들이 당하지.
괜찮지.
은성이 당한 적 있어? 당한 적 없어? 진짜? 너 옛날에 우리 어릴 때 진짜 많았거든.
나
쌤, 얘는 할 것 같이 생겼죠.
누구? 아이, 이제 왜 지랄하고 그래. 있니? 요즘 잘 없지 않아?
누가요?
학폭.
학폭이요?
어.
저 저희 학년에 많이 없어요.
저 일 학년 때 친구한테 맞고 다닌 적은 있어요.
어?
친구는 아니고 어떤 놈한테 맞고 다닌 적은 있어요.
쌤, 저,
그래서 이, 그 신고했어?
아니요?
왜 안 신고했어?
쌤, 저 피해자로 갈 뻔했어요, 학폭.
아, 진짜?
누구로?
근데 왜 신고 안 했어?
저 그냥 한 번만 더 그러면 신고한다 했는데 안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게 얘기했어?
네.
잘했어, 그거. 그렇게 얘기 잘했어. 또 없어?
일 학년 때 어떤 남자애가 뭐 성, 성, 성추행인가? 뭐 이랬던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한테 말고 나한테 말고.
어?
야, 지금 너 솔직히 너
어그로 끌지 마!
왜?
없는 얘기하면 나 진짜 큰일 난다 진짜로.
아, 아니, 진, 아니, 진, 아니 그러니까 성추행 정도는 아닌데 <laughs> 이거
야, 그, 알았어. 그러니까 거기까지. 아, 알았어, 알았어.
어?
그러니까 아니야, 좀 이따 말할게.
다, 다 그만해.
뽀뽀?
네.
그만하세요. 이 괜히 이상한 얘기 하지 마. 은성이 없어?
네.
은성이 약간 있을 것 같은데.
쌤, 너무 팩폭을 아프게 하면 안 돼.
너 왜 모두 팩트라 그래?
네 말해도 맨날
아니, 우리 은성이 되게 착하잖아. 이렇게 착한 애들 막 애들이 괴롭힌다고. 그치?
그래서
어? 그런 적 없어?
안 착한가 보다.
에휴.
야, 근데 살짝 김진아랑 노은성이랑 닮았어.
내가 저번에 보냈잖아.
아, 그랬어?
뭔 소리야?
어, 그랬더니 얘는 아니래.
그래?
어.
몰라.
야, 미안한데 민주한테 전화 좀.
피부과만 노은성.
자, 일 번에 다 뭐라고요? 몇 번까지 했어?
안 말해주셨어요.
어, 일 번에 but이고요.
네?
이 번에 일 번에 but, 이 번에 but, 삼 번에 and, 사 번에 either.
뭐?
자, 사 번 보세요. 사 번 professor 밑줄. 그다음 A라고 써보시고 student 밑줄 B라고 써보세요. 누가 주어야?
B.
그러니까 여기선 student가 주어죠?
네.
student에다 써놔 주어.
자, 오 번 리노. Both mom and dad 누가 주어야?
어, dad.
일어나세요.
어.
은성이 both mom and dad 누가 주어야?
둘 다.
둘 다 주어지. both니까. 리노 알겠어?
네.
그러면 enjoy야 enjoys야?
Enjoys.
개새끼야.
I.
주어가 두 명이잖아.
아, enjoy.
enjoy가 주어죠. <laughs> 너 진짜 죽고 싶냐? 자, 육 번 보세요. 육 번 제이크랑 I. 은성, 아니 은성이래. 리노 누가 주어야?
네.
제이크랑 I 둘 중에 누가 주어야?
I.
어, 그렇지. 앉으세요. 아, 너무 잘해. 박수. 역시 리노는. 칠 번 희창이. 희찬이 누가 주어야?
옥스포.
이 새끼. 진아 누가 주어야?
I.
I가 주어지. 그렇지. 맨 앞에 I 있죠? I 동그라미 주어. 그렇지. 야, 진아, 네가 드디어 희찬이를
이겼어.
이겼어.
승급전.
토끼가 됐어요.
평생 이길 수 있을까 했는데 이겼어.
아,
와, 맨 앞에 I가 주어다 이거는.
능력치 상승.
알았죠? 이거 이해되냐 얘들아 근데?
이해돼요.
그 다음에 팔 번에 아 그래서 칠 번에 정답 as고요. 팔 번에 정답 or, 그 다음 구 번에 or, 십 번에 and입니다. 자, 틀리신 분 다음 합니다. 자, only but 이 번에 삼 번, 삼 번에 이 점 사, 사 번에 both and, 오 번에 but also, 육 번에 m을 r로. 왜? 리노 잠깐만 잠깐만.
보스 보스.
리노 왜 R이야?
둘 다.
어, 에밀리랑 I 둘 다 주어니까. 아, 박수. 아. 자, 칠 번 정답. 가만히 있어. Um, Missus Anderson was kind as well as intelligent. 그쵸? kind가 앞으로 튀어나온 거야. 됐죠? 그다음 팔 번에 삼 번, 구 번에 이 번입니다. 자, 몇 번 틀리셨어요?
육.
이 번 답이 이 번 답.
안 들려. 이 번에 삼 번. 몇 번 틀리셨어요?
육 번.
육 번 보겠습니다. 했잖아 방금 이 새끼야. 또? 없어? 넘겨보세요. 잠시만 아이들.
음.
내가 오늘 숙제를 해볼게.
니히히히.
장미희였나?
저 뭐야?
그런가?
그 전투 교장?
야, 응. 야야야야. 작년 그 학년 교장 누구였지?
이미
이미희야? 장미희 아니었어?
장민이는 누구야?
미희.
오월 참.
이미가 원장선
그러니까 이미희 하니까 약간 이미지 느낌 나.
올라왔어. 어딘 거야?
이미지는
이미지.
자, 합니다.
네.
몇 번?
번.
십 번.
십 번에 일 번. 사 번 Choose either the elevator or the, st- the stairs. 다음 십삼에 neither nor. 그 다음 십사 번에 맞고요.
네?
이 번에는 틀렸습니다. 왜?
Has has.
His.
왜?
그 주어
주어가
주어가 he니까.
주어가
He야, 그렇지. He에다 동그라미 주어. 됐어?
네.
어제 친구를 만났는데
어, 친구가 있어.
어. 아, 미안하다. 친구 있어서 씨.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남수 남수.
아, 남수.
아이, 걔는 나한테
남수 씨.
그 이짱씨
오래
나한테 엄청 맞은 애고.
이짱씨. 이짱 이짱.
아니, 이게 친구 만났는데 걔가 요즘에 위스키에 빠져 있다는 거야.
입장으로. 오. 위스키?
위스키 알지?
네.
위스키가 우리나라의 소주 있죠? 그거는 그 알코올을 증류해서 바로 마시는 거야. 근데 위스키는 어떻게 만드냐면 증류를 해서, 해서 그거를 이만한 오크통 있죠? 거기다 넣어. 해서 이십 년 동안 발효를 시킵니다.
음.
그래서 빼요. 그러니까 얼마나 비싸겠어. 그러면 너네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십 년짜리 숙성시킨 게 비싸겠니? 삼십 년이 비싸겠니?
삼십 년.
삼십 년.
삼십 년 비쌀 거 아니야.
네.
그리고 더 맛있을까?
아니요.
맛있겠지 뭐, 비싸니까. 그래갖고 얘가 빠져있다 그래갖고 막 맨날 전화해갖고 자기야 요번에 이런 위스키를 먹어봤는데 막 해갖고 그래? 오케이. 그럼 우리 집으로 와.
소믈리에.
그래서 왔어. 와서 조금 맛이 비싼 거, 중간 거, 제일 싼 거. 그래갖고 이거를 블라인드 테스트를 한 거야. 한번 먹어봐. 하나도 못 맞춰. 하나도. 단 일도. 와, 지금 뭐하니?
되게 재밌게 사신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네?
근데 내가 약간 장난을 치긴 했어. 이렇게 해갖고, 아니 해갖고 좀 섞었어 이렇게.
다 똑같은.
아이, 쌤.
그랬더니 그걸 먹었, 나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섞은 게. 싼 것과 비싼 걸 섞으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이 나더라고. 아, 시끄러 죽겠네. 아, 좀 꼭 극장 가면 저런 아줌마 있어.
딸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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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그락.
내놔.
챙겨드릴까요?
아니? 내놔.
저 진짜 무서운데.
자, 그 다음에 몇 번이에요?
피했다.
십일 호.
십, 어?
일 호.
몇 번?
일 호 일 호 일 호
십오 번이요.
일 호 일 호.
일 호 일 호
어, 십오 번. 뭐래, 일 호가 뭐야?
십일 호.
십오 번에 이 번이고요. 십육 번에 사 번이고요. Both my cousin and I have a bike. That neither Jill or Sam sent a photo, a postcard to her. 그죠? 자, 몇 번 틀렸습니까?
십칠 번에 이 번.
십칠 번 보겠습니다. 십칠 번 몇 번?
이 번.
이 번 보겠습니다. 너 뭐라고 썼는데?
Both Jill and Sam didn't send a postcard to her.
아, 그렇게 썼어? 아, 그렇게 써도,
틀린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둘 다, 근데 내가 technical하게 됐어. 그냥 neither로 쓰자. 둘 다 아닐 때는. 알았죠?
네.
얘들아, 지금 제가 정말 좋은 얘기 했는데 neither A nor B가 무슨 뜻이야?
A,
A
둘 다 아니란 얘기야.
B가 아니. 네.
둘 다 아니란 얘기거든. 근데 both A and B, A and B는 둘 다죠.
네.
이거의 반대말이
너?
neither이잖아.
네.
그러니까 난 둘 다 사랑이랑 둘 다 사랑하지 않아. 똑같은 얘기잖아.
네.
아, 그 반대말이잖아.
네.
근데 both A and B 다음에
Didn't.
don't나 didn't나 doesn't를 쓰잖아.
네.
아니, doesn't 못 쓰고. 그러면 부분 부정이 돼.
부분부정이 뭐야? 뭐였지?
모르겠지? 그냥 넘어가자. 다음에 아, 이렇게 할게.
네.
I don't like both of them. 무슨 뜻일까?
난 둘 다 싫어해?
둘 다 싫어.
아, 됐어. 넘어가 이거.
아, 뭐.
넘어가자.
아니, 둘 중 한 명이 싫어.
자, 알겠어. 자, 알았어. 자, 이거 넘어가도 돼.
어, 맞.
괜찮습니다. 자, 또 몇 번?
네.
그 맞았다고 해도 돼. 알았죠? 또 몇 번?
네.
십팔 번.
십. 아니, 아니, 틀리신 분.
십삼 번.
십삼 번. 너 뭐라 썼어? 너도 both 썼니?
네.
Both는 안 되지. 그건 둘 다 맞다는 얘기잖아.
어,
위에 둘 다 학교 안, 안 온 건데. 그죠? 오케이?
네.
또. 문씨.
네?
문씨 요즘에 욕 안 해?
안 하는데요.
아, 그래.
진짜?
내가 들었어.
나도 들었던 것 같은데.
아까 누가 여기 안에서 욕을 하는 것 같던데. 문씨 아니야?
진아예요.
나 안
전 아니.
이 김진아 아니면
했는데.
김진아요.
이시온일걸요?
야, 너도 많이 하더만 뭘.
아, 제가요?
남을, 남을 욕할 정도는 아니더만 뭘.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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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연 목소리 너무 커요.
이게 목소리 왜 이렇게 커, 진짜? 아, 우라통을 삶아 드셨나봐.
쩌렁쩌렁.
근데 죄송한데 저희 집안 저거예요. 디엔에이예요.
<laughs> 저거예요.
아니, 여기서 디엔에이 얘기하면 어떡해?
아니, 목소리 큰 거랑 아니 목소리 큰 거랑.
디엔에이.
저희 할아버지부터 목소리가 되게 컸어요.
너네 어머니도 그렇게 안 크시던데?
이거 이미지 관리야.
야, 작게 얘기해, 알았지? 그래야 사람들이 귀 기울여.
안 들어주던데요?
약간 김진이 같아.
아예 안 듣던데.
자, 그 다음 합니다. 또 틀린 사람 하나 없어요? 자, 십팔 번에 She is not tired but sleepy. 그 다음 일 번, 그 다음 사 번, 그 다음 삼 번. And or put on a coat or you will catch a cold. Be kind to others and they will like you. 됐죠? 몇 번?
이십 번.
십구 번. 그 뒤에 good grade 밑줄. 좋은 거 나쁜 거.
정품.
좋은 거면 무조건 and 써야 돼. 나쁜 거면 or 쓴다. 알았죠? 또
이십 번.
이십 번에 사 번 봐. Turn left. 뭐하래?
호, 도, 돌아.
왼쪽으로 돌면 and you see the bank잖아.
응.
그죠? 근데 나머지는 다 뭐야?
오, 이, 오.
뒤에 안 좋은 얘기 나오고. 너 몇 번 썼는데?
음. 저 삼 번.
삼 번 봐봐. You miss the airplane잖아. 안 좋은 얘기 나왔죠? 그럼 or 써야 돼. 알았죠? 오케이?
네.
또 넘겨.
없어요.
없지.
네.
자, 숙제 내드립니다. 백팔십사까지 풀고 해석하고. 독서노트 몇 번?
세 번.
야, 이거 다시 외워라. 알았죠?
네.
그다음 listening 어디?
칠 과?
맞아?
아마도요?
아마도 말고.
네, 왜냐면 저번에 육 과 있었어요.
음. 가연이만 얘기해주는 거야.
칠 과, 칠 과.
너도 받아가. 알았죠? 경민이 안 받아가면 이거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이죠?
오.
영영이
어?
영영 어. 그래요. 저는 한 거랑.
고생했습니다.